껴넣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그렇게 다른 특약들을 넣는 게 아니라 납입기간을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납입기간을 10년 납입하고 운전 80대.
안녕하세요.
보험 놈놈놈의
보험 놈놈놈의
윤보험.
이 팀장.
송총무입니다.
일단 새해 첫 영상인데 시청자분들께 새해 첫 인사 한번 드리고 시작하죠.
네네.
손 뱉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20년도 마감은 잘 하셨나요?
뭐 쏘쏘하게 했습니다.
우리 성총무님은 대박 내셨던데.
아니요, 뭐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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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쏘쏘 치고는
네.
너무
아니야,
업적 너무
대박인데요.
아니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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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높으시다. <laughs>
<laughs>
자, 오늘은 어떤 상담 사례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까요?
요즘 상담하다 보면 종신보험이나 CI보험 증권 많이 보내주시잖아요.
네.
많이 보죠, 많이 보죠.
네네네. 그런 얘기 한번 오늘 해볼까요?
그러면은 오늘도 제가 먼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요 지금 12월 31일 날 마지막 막날에 상담하신 분인데 77년생이시고 이제 종신보험을 보험료를 이제 16만 8,300원 정도 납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항상 디테일해요.
네, 저는 항상 디테일하게. 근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듯이 납입 기간이 20년 납, 30년 납도 아니고 35년 납으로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길다.
65세나 요런 거네. 그죠?
그렇죠, 그렇죠. 딱 그거였어요. 근데 제가 딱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딱 촉이 왔어요. 혹시 그 사무실이나 뭐 식당이라든지 이런 데 찾아와가지고 브리핑 영업하시는 분들이 아니냐.
그게 촉이 와요?
네, 왔었죠.
네. <laughs> 맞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다시 물어보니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넌 쪽이 안 좋아.
항상 물어보고 해.
네, 촉이 좀 틀리더라고요. 마지막 촉이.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 뭐 제가 또 말씀은 드렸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납입 기간이 정말 좀 무지막지하게 솔직히 좀 길잖아요. 35년 납이면은 요 보험은 일단 해지를 하라고 제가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나도 이 상황에 얘기하기 그렇지만 나도 예전 보험 35년 납이었더라고. 모르고 들었을 때. <laughs>
그런 거 많아요.
네.
네.
저도 그랬었어요. 옛날에 사회초년생에서.
네네네. 왜냐면 생명보험사에서 왜 그렇게 많이 팔거든. 60세납, 65세납 이런 식으로.
정말 많더라고요.
언제 내나 했어요. <laughs> 근데 지금 16만 얼마를 내는 거에 77년생이시면 지금 종합보험을 들어도 20년 납을 해도 그거보단 안 나올 것 같은데.
충분히 덜 나오죠. 이빠이 넣어봤자 뭐 10만원 중반, 초중반. 이렇다시피 보험 설계사들이 이제 뭐 종신보험 같은 걸로 뭐 연금보험이니 아니면 뭐 저축보험이니 이렇게 좀 속여가지고 파는 설계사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여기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좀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야기를 좀 해주실 분.
요건 제가 잘 알아요.
네, 잘 알아요. <clears throat> 예전에는 생명보험하고 손해보험하고 각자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걸 교차해서 이제 가입을 시켜드렸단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은 생명보험에서 뭔가 장점이 다 없어졌어요. 그나마 좋았던 종수술비마저 지금 손해보험사에서 판매가 되고 있고 또 생명보험사에서도 판매가 되고 있긴 하지만 한도가 많이 낮아졌어요.
종수술비.
그래서 메리트가 없어. 그러면 생명보험의 장점은 그 사망보험금밖에 없거든요. 일반 사망보험금, 질병사망금보다는 이제 범위가 조금 더 넓으니까.
자살도
네네. 보장이 되니까.
보장이 되니까.
포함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장점은 그거 하나밖에 없는데, 그럼 이제 생명보험사 FC들이 이제 영업을 할 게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팔아먹을 게 없네.
예. 여러 가지 상품들이 나와 있지만 팔 게 걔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회사 차원에서도 뭔가 연구를 해서 FC들 교육을 시키는 것도 그렇고, 이제 이 FC들끼리 머리를 써서 하는 것도 그렇고, 이 종신보험의 최저보증이율이라는 게 있는데, 뭐 예전 거 같은 경우는 5%짜리도 있고 뭐 하긴 하지만 뭐 3%짜리도 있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이제 약간 강점으로 잡아서 요즘 워낙 저금리 시대다 보니까, 뭐 금리가 워낙 낮으니까, 예.
그렇죠. 거의 뭐 마이너스 시대도 요즘.
그래서 3% 이 최저보증이율 갖고 저축식으로다가 판매를 하는 거예요. 주계약 사망보험금 뭐 1억 2억씩 깔아가지고 20만 원, 30만 원에 맞춰가지고 그러면은 뭐 금액이 딱 20만 원, 30만 원이니까 얼추 저축 같아 보이잖아요. 예.
괜찮죠. 그렇게만 들으면.
10년 납, 20년 납으로 이렇게 설계를 해서.
30만 원짜리 적금 생각하고 되는
예.
근데 이게 저축이에요? 뭐 최저보증이율 3%인데 종신보험은 아시다시피 이 주계약에서 사업비가 30% 이상이 빠져요.
위험.
사업비가 엄청나게 많이 빠지죠.
예.
그렇죠.
30% 이상이 빠지는데 이 최저보증이율 3% 갖고 저축이라고 하면 이게 저축입니까?
아니죠.
이게 도대체 원금이 언제 되는 거예요?
너도 너도 원금이 안 되는 거지.
그렇죠.
원금이 언제 될지도 모르는 상품 가지고서 이걸 저축이라고 지금 판매하고 있는데 이렇게 가입하시면 눈탱이 진짜 맞으시는 거예요.
세게 맞는 거죠, 여러분.
사기 당하시는 겁니다. 변액종신도 마찬가지예요. 변액 이 펀드 수익이 얼마나 나야지 이 사업비 30%를 이길 수 있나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복리의 마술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들 많이 뭐 둔갑시켜서 많이들 팔죠.
네.
그래서 이제 변액 유니버설 종신, 변액 종신 해가지고 뭐 변액 CI 뭐 여러 가지들 있는데 이렇게 약간 주계약만 사망보험금 한 줄만 딱 깔고서 이제 판매하는 것들은 거의 그렇게 사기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종신보험 수당률이 제일 높거든요. 보험사 판매 중에.
아, 엄청나게 높다고 하더라고요.
알종신이라고 해서 사망보험금만 탁 들어가 있는 그게 제일 높.
네네네. 예. 그래서 수당률이 제일 높은데 보통 1200%에서 많게는 1800%까지 받아요.
와,
그러면 이 10만 원짜리, 만약에 예를 들어서 10만 원짜리를 팔면 120만 원에서 180만 원 정도의 수당을
180원.
하.
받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요런 거 갖고 이렇게 팔아서 맨날 SNS에다가 차자랑 시계자랑 요런 거 하는 겁니다.
저도 많이 봤어요.
예, 설계사들. 예.
30만 원짜리 팔면 한 달 노네.
그쵸?
그렇죠.
예.
<laughs>
근데 그렇게 뭐 어쨌든 굉장히 비싸게 많이 파니까 그렇게 건수를 몇 건만 한다 하더라도 뭐 자랑할 만하죠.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죠.
근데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거 진짜 피 같은 돈 그냥 날리는 겁니다.
물론 CEO 플랜이나 상속세를 준비하는 사람들 뭐 알잖아요. 현금
그렇죠.
알죠, 알죠.
부자들, 돈 많으신 분들.
돈 좀 많으신 분들.
나중에 상속세 내려고 사망보험금을 넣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네. 그런 분들이 그렇게 가입하는 거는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 외의 분들이 이렇게 가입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은 또 한 가지가 또 있죠. 종신보험을 연금보험이라고 이렇게 좀 둔갑을 시키면서 팔아처먹는 설계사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좀 이 팀장님이.
요거는 제가 얘기해 볼게요. 이 종신보험을 연금이라고 해서 판매하는 분들 보면 이게 나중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내가 연금보험을 가입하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증권을 한번 다 펴보세요. 증권을 펴서 그 증권 이름에 보면 연금이라고 나와 있고 뭐 유니버설이라고 나와 있고 다 나와 있는데 그 뒤에 종신 써 있으면 <laughs> 눈탱이 맞은 겁니다. 네. 종신 써 있으면 눈탱이 맞은 거예요. 이거는 연금보험도 아니고 뭐 저축형 보험도 아니고 그냥 종신보험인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종신보험을 가지고 나중에 해약환급금이 어느 정도 쌓이잖아요.
그렇죠.
그 해약환급금을 가지고 뭐 한꺼번에 준다든가 아니면 연금으로 나눠서 준다든가 하는 건데, 문제는 연금을 받다가 사망했어. 그러면 사망보험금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오겠죠.
안 나오죠. 네.
네, 이거는 해약환급금으로 나오는 거니까 사망보험금이 없어지는 거예요.
해지를 했으니까.
네, 해지를 했으니까. 이것도 다 아까 말씀드린 알종신으로 해갖고 사망보험금만 딱 들어가서 나중에 이걸 가지고 연금형식으로 돌려주겠다. 그럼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30% 사업비 떼고 계속 원금이 언제 쌓이나 언제 쌓이나 하다가 해약을 딱 했어요. 그럼 내가 낸 돈만큼은 돌려받아야 되는데 내가 낸 돈보다도 더 작은 돈을 연금으로 나눠서 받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연금으로, 오로지 연금으로 가입했을 때하고 그냥 그런 식으로 종신보험으로 가입했을 때 나중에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연금을 30만 원짜리 가입시키는 거하고 종신보험을 30만 원짜리 가입시키는 거하고 수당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네.
3배에서 4배 정도 차이 납니다.
너 30만 원 저축할 수 있니?
와, 엄청나게 많이 나네요.
그러면 설계사 입장에서는 이 사람을 고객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설계사 입장에서는 그냥 종신보험을 가입시켜서 나중에 해지환급금을 가지고 그걸 연금으로 탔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증권을 딱 펼쳐봤을 때 나는 저축형 보험이다, 연금보험이다 이렇게 딱 가입을 했는데 그 끝에 종신 써 있으면 <laughs> 눈탱이 시게 맞은 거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연금 같은 경우에는 그 사망보험금을 해지를 시킴으로써 쪼매나게 나오는 해약 환급금을 분할로 주는 거다.
그렇죠.
음.
그리고 이 종신보험을 이제 권유를 하는 설계사들을 보면은 뭐 가장에 대한 사망보험금을 이제 이걸로 준비를 해라, 요렇게 많이들 권유하는데 또 요거를 또 계약자들이 또 덥석 무네요. 많이들 물어요. 요렇게 가입하시지 말고 제가 정답부터 알려드리자면은 좀 효율적인 방법이죠. 정기보험을 적극 활용하라는 게 제가 건네드리는 말이에요. 뭐냐면은 이 정기보험이라는 거는 정해진 기간 동안 보장을 받는 보험인데 쉽게 얘기해서 요거는 무조건 막내 기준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막내가 10살이면은 정기보험으로 뭐 10년 납 10년 만기로 잡으면은 막내가 20살이죠.
그쵸.
그렇죠.
그러면은 성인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부모 입장으로서는 이제 20살도 약간 좀 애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20년 납 20년 만기로 잡게 되면은 막내가 30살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자기 막내도 자기 앞가림은 자기가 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뭐 20살만 돼도 아까는 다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뭐 30살 되기 전, 뭐 25살이 뭐 이제는 뭐 가장에 대해서 뭐 사망보험금은 필요가 없겠다 하시면 그때 이 정기보험은 해지를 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정기보험으로 뭐 20년 납 20년 만기로 질병 상해 사망을 뭐 1억 정도 세팅을 해도 보험료는 한 2, 3만 원밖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쵸. 정기보험으로 하면 그 정도인데 그걸 종신보험으로 설계를 하면 한 20만 원에서 한 30만 원 정도가 나와요.
공 하나 붙죠.
예.
빨리 죽어야, 종신보험도 빨리 죽어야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건데, 이게 나중에 이제 50년 있다가 사망했을 때, 자, 이렇게 생각을 하자고요.
그렇죠.
지금 1억이 50년 후에 1억이 됐을 때, 근데 50년 전에 100만 원이면 집을 몇 채를 샀거든요. 근데 지금 100만 원이면 집은 무슨 월세 보증금도 안 되잖아요.
그 정도로는 지금은
지금의 1억이 나중에 50년 후에 1억이 됐을 때 그게 지금에 와닿는 것처럼 그 큰 돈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종신보험의 사망보험금은 빨리 죽어야 좋다.
그렇죠.
그리고 뭐 그때쯤 되면 그 자녀들도 누군가의 엄마 아빠가 돼 있을 텐데 그땐 사망보험금 크게 필요 없는 시기잖아요. 예.
그렇죠.
있으면 thank you지만 굳이 이게 없다고 해서 내가 못 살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종신보험보다는 정기보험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제일 베스트다.
보험료는 가장 적게 내고 내 위험에 대한 보장만 받으면 되는 거거든요. 굳이 이렇게 끝까지 나는 어떻게든 그 1억을 받겠다, 나는 어떻게든 몇 천만 원을 받겠다 해갖고 종신보험을 가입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듯 종신보험은 저축도 아니고 연금도 아닌 거예요. 말 그대로 보장을 받는 거예요. 사망에 대한 보장을 받는 게 종신보험인데, 이 종신보험을 가지고 사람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연금으로 전환할 수 있다, 나중에 돈을 한꺼번에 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고객들을 속여서 가입하는 설계사들을 항상 조심해라.
그렇죠. 항상 조심해라. 오늘 근데 또 뭐 종신보험이랑 CI보험, 뭐 좀 길게는 뭐 GI보험까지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종신보험 <laughs> 얘기 하나만으로도 너무 길어져가지고 너무 길어졌어요.
네. 오늘 이 영상 보면 뼈가 막 굉장히 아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예.
명존세.
예. 근데 오늘은 종신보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CI보험과 GI보험은 다음 편에 저희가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 꼭 다음 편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열이 많이 받으셨다든가 뒤통수를 세게 맞았다든가 이런 생각이 드시면 보험 놈놈놈한테 연락주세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꾹!